오케이. 퇴근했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디 멀리 나가기는 귀찮고 편의점에 갈 겁니다. 같이 갈 동생이 한 명 있어요.
난 아직도 잊지 못하. 편의점 안 갈 건데?
어디 갈 건데?
나는 태국 음식 먹을 건데.
있어?
있던데?
가자. 태국 음식 먹으러 가겠습니다.
일단 쭉 직진. 네가 보면 내리는 기억에 너를 보다 선명했던 거리에서 내 노래가 나와.
약간 이거 약간 걷다 보면 그거 아니에요? 걷다 보면 그건데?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지금 문을 다 닫았어. 어? 라멘집?
여기서 먹을까?
라멘 고? 랜덤 뽑기 라면?
어, 그냥 진짜 우리 둘 다 진짜 진지하게. 아니 막 뭐
나 근데 나 카드밖에 없는데?
아, 형 히라가나 읽을 수 있잖아. 그래서 그냥 딱
아 이거 가타카나야 이거.
내가 골라주기.
아.
대자로 먹어야 되나?
대자 너무 많은데? 대밖에 없어?
아니 이거 중인가?
아니 밑에 있잖아 중. 여기 있잖아요 중, 중, 중.
아 이게 중이구나.
한자 모르시는구나.
일단 나는
야 아니 근데 이게 뭔지는 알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도전이지. 저는 뭔가 이 빨간색이 매울 것 같아서 그냥 이거 try.
오케이. 나는?
형은 형 파란 색깔 좋아하니까 중, 대. 난 이렇게 대.
대? 여기.
들어가 시켜야겠다 근데. 이 메인 메뉴만 랜덤으로 하면 되는 거잖아.
아니 뭐가 파란색이고 뭐가 빨간색인지 알아?
그것도 랜덤인 거지. 들어가서.
하, 진짜 미치겠다. 지금 우리가 먹을 메뉴가 뭔지도 모른다니까요 저는.
すみません。僕のラーメンは辛い。あ super spicy ください。
なんか今準備したの俺のラーメンは味はどんな味ですか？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어보지 마세요. 근데 잘 고른 것 같은데? 내 거 원래 매운 거래.
일본에서 맵다는 그냥
그래서 내가 엄청 맵게 해달라 했어.
아, 아니 원래 편의점 가기로 했다가 얘가 태국 음식 먹자 했다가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아주. 무슨 라면인지도 모르고 먹는 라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니 태균이 라면이 나왔거든요?
이게 무슨 라면인지 모르겠어. 이게 매워 보이진 않는데?
굉장히 매워 보이는데요? <laughs> 굉장히 매워 보이는데요, 태균 씨?
아, 냄새가. 마늘 라면인가?
근데 되게 양이 크다. 대짜로 시켜서 그런가?
진짜 맛있다.
그럼 먼저 빨리 드셔보세요.
국물을 먼저 먹어볼게요. 얼마나 매울지 진짜 솔직 평가, 센 척 안 하고.
와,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이건 냉라면인데? <laughs>
이거 된장찌개인데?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살짝 마늘 맛 조금 나는 된장찌개.
되게 해물 냉라면? 그러니까 이런 미역이 있거든요?
이게 뭐지? 이게 무슨 소스인데?
이건 죽순인가? 아니 근데 나는 왜 너가 골라준 걸 먹어야 되는 거야?
응? 그런 게임이었어. 오, 잠깐만. 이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 근데 이거 제 거는 사실 제 취향은 아니긴 해요. 저 라면은 좀 따뜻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떤데? 맛있는데?
응, 먹을만해. 아니, 전 개인적으로 이 라면이 좀 더 제 취향입니다.
그래요?
네.
나눠 드세요.
아니, 양이 너무 많았는데.
그릇 달라 해서 그냥 차라리 나눠 먹을까?
그럴까?
일단 이렇게 덜어줘. 나도 덜어줄게.
아, 양이 너무 많아.
그냥 원래 사이드까지 먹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럼 멘마 좋아하나?
어? 아, 이게 멘마야?
어.
멘마가 뭐야? 죽순 아니야, 죽순?
몰라? 멘마는 멘마야.
멘마. 아니, 어제 내가 제이랑 이치란 먹었거든. 이치란만큼 맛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
만들어준
배불러.
정성을 생각해서. 아, 배가 너무 부른데?
잘 먹었습니다. 라면 투어.
바이바이. 후식. 후식.
난 과자 한 봉지 사서 대표님 방에 뿌리기로 했어요. 먹어. 태경이는 이는 먹어 먹고 싶은데.
비 와가지고 근데.
머리가 너무.
<laughs> 비 와가지고. 아이스크림 안 먹어?
난 그런 꼬맹이들이나 먹는 거 안 먹어.
난 꼬맹이긴 해.
윤꼬맹. 배불러서 뭐 먹고 싶은 게 없어요. 먹어봤자 뭐. 아니, 맛있거나 사야겠다. 과일 주스? 비타민 B가 부족한 것 같아서. 오케이, 비타민 B. 득템.
아, 너는?
나 비타민 B 주스. 이게 몸에 좋대.
이걸 먹는다고 네가?
어. 맛이 막 맛있는 과일 주스 맛은 아니거든. 근데 좀 건강한 과일 주스 맛이야.
짜잔. 태균 씨 근데 보통 이런 우산 같은 거는 그 동생이 들어주시는 거 아닌가요?
형이 동생을 위해서 들어줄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밥 먹으러 갈 때까지 내가 들어줬는데 난 지금 아이스크림도 못 먹고 있는데.
그러니까 삼국지 보셨어요? 당신은 유비고 나는 장비야. 원래 장비는 조금 성격이 안 좋아요.
되게 본인에 대한 그런 객관화가 잘 돼 있네요.
그치? 메타인지.
편의점 가기로 했다가 태국 음식 먹으러 하기로 했다가 라면 먹는 브이로그였습니다.
어디 가는지 알아요? 근데 지금?
몰라요?
이 방향이 맞아요?
맞겠죠. 뭐 가다 보면 나오겠죠 뭐라도.
이걸 지금 이 거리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쪽 아니야? 일로 가면 돼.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우회전하면 될걸? 그지?
Head east.
응, 정답. 오케이, bye bye.
Goodbye.
Goodbye.